네, 오늘은 어, 시편 십육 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완전한 행복의 비밀 중에서 오늘은 완전한 행복을 위해서는 진정한 성도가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성도가 되는 조건이 무엇인가? 우리는 흔히들 교회에 나오면 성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성도라면 본인이 삶에서 나타나는 열매가 어떤 열매가 나와야지만 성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성도가 어, 우리가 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십육 편 구조를 지난 시간에 알아봤는데요. 간단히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이 절에서 오 절까지는 하나님이 자신의 유일한 보호자였다라는 것, 과거에 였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현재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송축하는 것이 육 절에서 칠 절이고요. 미래에 영생에 대한 믿음의 선포를 하는 것이 팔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근데 오늘 삼 절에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니, 그래서 땅에 있는 성도가 어떤 열매를 갖는지 그 부분을 좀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어, 성도라는 것은 원어로는 크도심이라고 하는데 거룩한 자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거룩한 자들이라는 걸 좀 더 풀어서 쓰면 거룩함은 곧 하나님처럼 되는 것이다. 우리가 거룩한 분은 오직 한 분밖에 안 계시죠. 근데 그 거룩한 분이 내 안에 항상 임재해 있을 때 거룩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라는 것은 매 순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사는 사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선 땅에 있는 성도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하늘에도 성도가 있겠죠. 만약에 어, 땅에 있는 성도라는 단어가 없다라고 하면 이 하늘에 있는 성도라는 걸 구분하지 않으셨을 텐데 이렇게 구분을 주었습니다. 어, 신명기 삼십삼 장 이 절에 하늘에도 어, 하나님의 임재만 느끼면서 임재 가운데 오로지 하나님만 찬양하는 그 무리들을 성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일러스되 여호와께서 시내산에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일만 성도 가운데서 강림하셨고 그 오른손에는 불같은 율법이 있도다. 그래서 이거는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실 때 하나님께서는 일만 성도와 함께 오셨다고 합니다. 그럼 이 일만 성도가 하늘에 있는 성도라는 거죠. 계시록 십사 장 십 절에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그래서 거룩한 천사들이라는 거예요. 이 거룩한 천사들은 하나님의 임재만, 임재를 느끼면서 매 순간 사는 거예요. 그게 성도라는 거죠. 지금 시내산에서 일만 성도와 함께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 장면입니다. 엄청나게 장엄하고 그 다음에 굉장히 두려운 장면이죠. 하나님의 임재하는 곳을 거룩한 영역으로 만드신다. 하나님께서는 어, 어느 곳이든지 하나님이 임재하는 그곳이면 그곳이 거룩한 장소가 돼요. 그래서 출애굽기 삼 장 오 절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말라. 너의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그래서 우리가 죄 가운데 빠져 있다 하더라도 내 죄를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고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서 하나님의 임재를, 임재 가운데 어, 내가 있으면, 예수님의 마음을 내가 받고 있으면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어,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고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하나님께서는 불가능한 것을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인데요. 하나님의 거룩함과 같이 너희도 거룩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은 나의 임재를 너희들 항상 경험하고 있어라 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신 거죠. 히브리서 이 장 십일 절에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하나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그래서 거룩하게 하시는 자, 우리 예수 그리스도시죠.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 땅에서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온전히 완성하신 분, 온전한 삶으로 보여주신 분, 그분이 우리한테 똑같이 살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한테 예수님의 마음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에 온전히 의지하면서 가는 자들은 거룩함을 입은 자들이라는 거죠. 자, 그럼 성도에게 나타나는 행동의 열매입니다. 내가 정말 거룩한 삶을 산다면 이런 열매가 이 땅에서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삶으로. 사 절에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저희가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그래서 다윗은 성도로 삶을 살았어요. 그 간증을 지금 쓰고 있는 거죠.
어, 두 번째 나타나는 것은, 첫 번째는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지 않는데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 이름을 부른다는 건 어떤 거냐면, 우리가 어떤 다급한 상황에 왔을 때 자기가 의지하는 사람을 부르죠. 엄마라고 부를 때도 있고 아버지라고 부를 때도 있어요. 그 부른다라는 것은 의지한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내가 어떤 일이 있을 때 돈을 의지하고 또 나의 명예를 의지하고 내 환경을 의지하고 이렇게 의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로지 하나님만 의지한다는 거죠. 오 절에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그래서 다윗은 또 나의 산업, 다윗은 정말 엄청난 부를 가지고 있었죠. 명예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나의 모든 산업, 그것은 어, 나한테는 별 의미가 없다. 나는 오로지 하나님만 나의 산업이다. 이렇게 지금 고백을 하고 있어요. 육 절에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음이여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그래서 다윗은 또 줄로 재어준 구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하나씩 좀 우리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지 않는다라는 것은 이렇게 나옵니다. 허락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는 모세의 권고를 받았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이 안식일 계명을 충실히 준수함으로 그들의 창조주와 구세주 대신 당신께 대한 그들의 의무를 끊임없이 되새기도록 계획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는 거, 예배일 지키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그 예배일을 생각하면서 일주일을, 한 주를 산다면 매 순간 하나님을 최상권으로 보고 그분께 온전히 의지하면서 산다라는 거예요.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걸 계획하셨다라는 거죠. 내가 어떤 날에 어, 난 안식일을 잘 지키고 있어요. 그게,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매 순간 그 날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살 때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에 부합하게 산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올바른 정신으로 안식일을 지키는 한 우상숭배는 존재할 수 없고, 당연히 우상숭배가 어, 삶에서 들어올 수가 없죠. 왜? 매 순간 하나님의 최상권을 우리가 계속 인정하면서 가니까. 인정한다라는 건 의지한다는 거예요. 모든 일을. 이 이상 지킬 필요가 없다고 하면서 십계명의 요구들을 버리지도 않을 것이요. 창조주를 잃어버리고 사람들이 다른 신들을 섬기지도 않을 것이다. 그래서 어, 다윗은 매 순간 하나님을 의, 온전히 의지했다라는 간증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요즘 세상에 우리가 어, 두 주인을 섬기고 있죠.
더 말세로 갈 때는 이게 너무 중요한 요소로 대두하기 때문에 어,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그래서 어, 나는 하나님만 섬기고 있어요. 저 재물 섬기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염려가 내가 계속해서 염려 가운데 살고 있다라고 하면 어, 그거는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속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을 열심히 공부하고 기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맨날 염려 가운데 있어. 그렇다면 내가 지금 재물을 신으로 섬기고 있다라는 반증이라는 거예요. 빨리 하나님께 그거 온전히 드리고 하나님께 돌아가야 돼요. 두 번째는 여호와는 나의 산업이다 라는 간증을 하고 있는데요. 이 산업이라는 게 민수기 십팔 장 이십 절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분깃이요 내 기업이니라. 그래서 다윗은 어, 돈도 많고 어, 진짜 풍요로웠지만 지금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어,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분깃이요 내 기업이다. 하나님이 나의 산업이고 분깃이다라는 것을 삶 속에서 그걸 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나의 어떤 명예나 어떤 재물에 거기에 나의 산업에 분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비록 내가 가난하더라도 비록 내가 어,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아무것도 없는 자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 분깃이기 때문에 그 소망, 그 삶 속으로 들어가는 자가 성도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보면 여기서 아론 자손이 바로 하나님의 분깃이라고 그랬는데 우리는 신약에서는 우리가 바로 어, 제사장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분깃은 오로지 여호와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모든 신도들의 제사장 직분, 하늘 성소에서의 그리스도의 봉사로 레위족 제사장 직분의 효력은 끝났다. 이제 교회가 거룩한 제사장이 되었다. 이 세 반차, 즉 모든 신자들의 제사장 직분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다른 사람에게 봉사할 책임이 있으며, 제사장은 어떤 봉사를 하죠? 사람들이 죄를 가지고 어, 양을 몰고 오면은 그 죄를, 아, 양을 잡는 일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정말 우리가 예수님의 그 죄사함 복음, 우리의 그 복음을, 거듭남의 복음을 사람들한테 계속해서 전할 그런 직책을 우리한테 직분을 주신 거죠. 어떤 인간의 중재 없이 하나님과 직접적으로 교통할 수 있는 특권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어, 기도로서 우리가 하나님께 직접 나갈 수 있죠. 물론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서 직접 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교회 신자들의 독립성뿐만 아니라 상호 의존성도 강조한다. 이 제사장 직분은 성직자와 평신도 사이에 어떤 질적인 구별도 인정하지 않는다. 우리는 모두 만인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누구 기별을 전하는 자 또는 목사님 거기에 의존하면서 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 어, 직접적으로 하나님과 교통하게끔 새롭고 상기를 열어주셨어요. 그러나 이 두 사이에 기능상의 차이가 있음을 인정한다. 당연하죠. 말씀 전하는 자를 귀하게 우리가 또 섬기는 거 굉장히 필요하죠. 그런데 이게 하나님과 교통 사이에 누군가가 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 지파는 어떤 일을 했는지 그걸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주께서 레위 지파의 사람들에게 특별한 임무를 맡기셨다. 그들은 주의 언약궤를 메고 다니는 일을 하고 제사장으로서 항상 주 앞에 서서 섬기며 주의 이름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는 직분을 맡았는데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다. 신명기 십 장 팔 절이에요. 그러면 세 가지 지금 직분을 주었죠. 임무를 줬죠. 첫 번째, 주의 언약궤를 맨다라는 뜻이 어떤 거냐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신명기 이십구 장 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언약의 말씀, 즉 복음을 지켜 행하라 라는 뜻이죠. 그리고 서서 섬기다 라는 뜻은 여호와의 일에 전적으로 헌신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여호와의 어, 제사장들은 다른 일을 하지 않잖아요. 노동하지 않고 오로지 어, 여호와의 일에만 전적으로 헌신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백성을 축복한다라는 것은 축복의 직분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사랑의 품성을 전하는 일, 이 일을 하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갈 때에 그리스도의 복음에 충만한 복으로 갈 것을 확신하노라. 로마서 십오 장 이십구 절처럼 지금 바울 형제는 어, 성도들에게 갈 때나 또는 이방인들한테 갈 때도 그리스도의 복음에 충만한 복으로 갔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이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잔의 소득이라는 것은 시편 이십삼 편 오 절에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지금 다윗은 이 시를 쓸 때 평안할 때가 아니었죠. 정말 원수가 자기를 죽이려고 왔을 때, 이를, 이때 이 시를 쓰는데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면 그 어떤 시험과 어려움이 와도 나는 내 잔이 넘칩니다 라는 이 고백, 이 고백을 하는 자가 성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자신의 운명을 한탄하는 자들이 아니고 정말 이것도 하나님께서 주신 허락하신 일이라는 것을 담대히 받고 감사함으로 받는 자들, 이런 자들이 바로 성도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줄로 재어준 구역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그 구역을 우리한테 밝히 말씀해 주셨죠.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 양의 우리의 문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어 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그래서 각각 불러 인도하신대요. 우리 무리를 무리 안으로 인도하시는데 각각 부르세요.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각각 들어야 돼요. 그래서 각자의 삶 속에서, 그리고 어, 내가 어떤 일에 있어서도 계속해서 예수님께 물어봐야 돼요. 양의 문으로 들어가서 꼴을 먹고 나오면서 꼴을 먹고, 이런 자들이 바로 줄로 재어준 구역에 내가 있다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사 장 오 절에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치 말라. 그가 어두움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너희로 하여금 기록한 말씀 밖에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먹지 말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내가 지금 교만한 마음이 생기고 어, 형제 자매를 판단하는 눈이 생겼다면 기록한 말씀 밖에 지금 넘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 안으로 빨리 들어와야 돼. 이것을 어, 지금 말씀 밖에 넘어가는 자들이 나타나는 첫 번째 현상이 교만한 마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런 마음으로 생긴다면 정말 빨리 예수님께 그걸 드리고 빨리 말씀 안으로 다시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자, 보호의 울타리를 저희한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거룩한 율법들을 주셔서 그에게 지음받은 사람들을 보호하시는 울타리가 되게 하셨다. 식욕과 정욕의 방종으로부터, 지금 보면 그 울타리는 무엇으로부터 지켜주시냐면 구체적으로는 식욕과 정욕의 방종으로 보호해 주신대요. 그럼 내가 지금 식욕과 정욕 안에 제어가 안 되고 있다라면 울타리가 뚫려 있다라는 거예요. 스스로 자신을 지키는 사람들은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될 것이다. 그들의 지각은 맑고 깨끗하여 주님께서 그들을 쓰실 수가 있다. 이렇게 울타리 안에 있는 자는 정말 하나님이 쓸 수 있는 그릇으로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아무리 한, 하찮게 보이는 말씀 하나라도 무시하면 안전할 수 없다. 하나라도, 하찮은 말씀 하나라도 무시하게 되면 울타리에 구멍이 난다라는 거예요. 율법 가운데서 이생과 내세에서 다 같이 사람의 유익과 행복을 위하지 않는 계명은 하나도 없다. 사람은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함으로써 울타리에 둘려 있는 것처럼 악에서 보호를 받게 된다. 하나님께서 구축해 놓은 이 방호벽을 한 곳이라도 무너뜨리는 자는 그를 보호해 주는 그 능력을 파괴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원수가 들어와서 황폐케 하고 멸망시킬 길을 열어놓기 때문이다. 자, 가정의 울타리부터 세우래요. 지금 울타리가 내가 어딘가 무너져 있다면 지금 가정의 울타리가 거기부터 무너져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신앙생활에서 계속 흔들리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의 종교는 가정의 행복을 가져오는 영혼들로서 둘러싸여 있는 환경으로 말미암는 가정의 울타리 안에서 표현된다. 참 그리스도인은 날카롭게 또는 초조하게 하는 말을 하지 않을 것이다. 가정과 같은 분위기로서 저희들은 사랑의 봉사와 그리스도인의 예절을 행할 것이다. 그래서 가정 안에서 정말 하는 행동이 우리가 옛말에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바깥에서도 샌다라고 얘기하죠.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그래서 안에서의 그 분위기, 어, 찬양 드리고 또 교제 가운데서 풍성한 그 가정이 바깥에서도 당연히 그게 나오겠죠. 근데 그 가정에는 그런 게 없는 가운데 바깥에서 억지로 뭔가를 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리고 형, 형제 자매들과 교제하는 것이 껄끄러운 거예요. 왜냐하면 내부 안에서 그게 훈련이 안 돼 있는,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가정의 울타리부터 세워라. 이와 같은 봉사는 아주 일반적인 것으로 평범하게 보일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하늘의 온 우주가 다른 사람의 이익을 구하는 이와 같은 봉사를 계속하여 이들에 관하여, 이들에 대하여 관심을 가지게 될 것이다. 자, 그대와 그대의 자녀들 앞에 놓인 유혹과 위험을 깨닫고 부드러움이 가득 찬 마음으로 겸손하게 나와서 하나님의 돌보심이 그들 위에 있도록 간구하며 믿음으로 자녀를 제단 위에 붙들어 매라. 그래서 제단 위에 붙들어 매라는 게 어떤 의미죠? 여기 그 다음에 이야기가 나온 게 수종하는 천사들은 이렇게 하나님께 바쳐진 자녀들을 보호해 주실 것이다. 그 제단 위에 올려놓는다라는 건 뭐냐면 아침과 저녁으로 열렬한 기도와 꾸준한 믿음을 통하여 자녀들 둘레에 울타리를 치는 것은 그리스도인 부모의 의무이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정말 아이들을 기도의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거기다 놓고 우리가 정말 열렬히 기도하고 기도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어, 그 삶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계속 매일의 삶 속에서. 근데 그들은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참을성 있게 지도하고 친절하고 꾸준하게 가르쳐야 한다. 이게 바로 우리가 제단 안에 올리고 그 다음에 아이들을 가르치라는 게 이렇게 참을성 있게 지도하고 무엇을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것을 참을성 있게 지도하고 친절하고 꾸준하게 가르치잖아요. 욱박지르면서 가르치는 게 아니고 급한 마음으로 가르치는 게 아니고 친절하고 꾸준하게 매일같이 우리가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하잖아요. 어, 밥 먹을 때 얘기하고 또 어디 걸어갈 때 이야기하고 이렇게 아이들한테 계속해서 이야기하라는 거예요. 이게 부모의 의무라는 거죠.
자, 뚫린 울타리가 있습니다. 어떤 때 뚫리는지 볼게요. 그대의 길은 패망으로 빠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좌우로 울타리가 쳐져 있다. 아, 하나님께서 그 울타리를 쳐주셨어요. 주님께서는 그대의 거칠고 길들여지지 않은 정신을 그분께 굴복시키도록 하셨다. 자비와 공의가 섞인 섭리로 인해 그대는 회개에 이르게 되었다. 자, 울타리가 쳐지는 것은 우리가 거칠고 길들여지지 않는 정신을 그분께 굴복시키는 것이 바로 울타리가 계속 쳐지는 거죠. 근데 우리가 매 순간 회개에 이르게 해주신다요. 그래서 내 삶 속에서 매 순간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 돌아가는 그 일들이 계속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울타리가 쳐진 곳에서 내가 사는 삶이라는 거죠. 요나와 같이 그대는 현재의 의무를 저버리고 바다로 도망하였다. 오, 요나와 같대요. 근데 그거는 현재의 의무. 어, 나는 오로지 성경 공부만 할 겁니다. 그래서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이런 거 정말 어, 이게 울타리가 지금 뚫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섭리로서 울타리를 치셨다. 그대는 번창하거나 행복할 수 없었다. 왜냐하면 그대는 자신을 버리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그대는 자아와 죄를 취하였다. 그대는 불만족하고 들떠있는 마음을 품었고 그대의 길에 놓여있는 의무들을 이행하려 하지 않는다. 그대는 변화를, 더 큰 일을 바랐다. 그대는 멋대로 방황하게 되었다. 보면요, 우리가 현재 의무에 하나님께 매달리면 하나님께서 그 길을 계속해서 인도해 가시죠. 근데 어, 나는 좀 더 큰 일을 하고 싶어. 어, 나는 복음을 왕창 전하고 싶어. 그래서 어, 그 때, 때를 기다릴 거야. 이렇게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우리한테 주어진 작은 의무에 충실하면 그 다음 스텝을 하나님께서 계속 인도해 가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울타리 안에 우리가 들어가서 오늘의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 흔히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복음을 전하는 거, 품성으로서 삶에서 보여주는 그거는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내 모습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속된 말로 말에 씨가 안 막, 씨알이 안 막힌다고 하죠. 그런 가운데서 멀리 있는 사람한테 뭔가 복음을 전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나의 온전한 모습을 보지 않는 사람은 말을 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바로 울타리가 뚫렸는데 그것을 못 본다라는 거예요. 정말 울타리 안에 있는 사람은 자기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그 삶 속에서 빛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이게 바로 성도의 삶이라는 거예요. 오늘 어, 교제한 성도의 삶을 우리 깊이 묵상하면서 정말 하늘의 성도와 같이 이 땅에 하나님께서 자랑하는 그런 성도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저희를 성도로 불러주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삶 속에서 옛 습성이 나오고 또 자아를 높이려는 마음이 매 순간 나오지만 하나님께서 성도로 불러주셨기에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만 온전히 의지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저희 마음을 마음을 갈아주시고 저희 마음속에 임재하심으로 저희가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해 주셨음에 또 앞으로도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매 순간 하나님의 이 말씀을 상고하면서 하나님의 그 울타리 안에 항상 사는 그런 성도로 저희 삶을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